<coughs> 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주말이고 날씨 좋아서 오늘 제가 특별히 날씨도 덥고 7월 1일이라 7월이면 이제 본격적인 바캉스 계절이죠. 그래서 멀리는 못 가고 여기는 지금 인천역이에요. 인천. 자, 인천역 앞에서 월미도. 오늘은 제가 월미도에서 UFO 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우리나라 그 서해안, 월미도부터 해서 서해안이 우리나라 최대 UFO 핫스팟이죠. 예, UFO 핫스팟이니까, 예, 간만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시원한, 예, 바다바람을 보여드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월미도를 가는 그 인천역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왼쪽으로, 인천역에서 왼쪽으로 나오자 보면 이렇게 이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예, 버스 정류장. 예, 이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월미도 가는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고요. 자, 혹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월미도로 올 때 일반 승용차 말고 대중교통으로 오실 분들은 여기 그 인천역, 예, 인천역에서 내려서 정류장이 있고요. 그 여기가 유명한 그 인천의 차이나타운입니다. 자, 잠깐 차이나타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인터넷에서 나오는, 자, 차이나타운, 예, 차이나타운. 여기가 차이나타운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차이나타운이고 저 건너고요. 저는 이제 이쪽에 버스 정류장으로 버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미도 가는 버스를 탔고요. 조금 이따 월미도에 도착해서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맑아가지고 아마 오늘 그 미확인 비행체들이 더 보일 것 같아요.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미도로 가는 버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자, 드디어 월미도. 여기 제가 젊었을 때 온 데인데 한 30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젊었을 때 20대 30대 때 오고, 예, 젊었을 때 온 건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관측 라이브를 시작하려고 그래요. 예. 자, 월미 문화의 거리입니다. 월미도. 자, 여기가 월미도고요. 자, 지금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바다가. 자, 자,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